안녕하세요. 나의 가벼운 독일어 대표 강사 정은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요, 가벼운 독일어 회화 패턴 A2가 어떤 강의인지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OT 영상입니다. 먼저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요, 어떤 학습 단계에 이 영상이 속하는지 말씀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분들이 들으시면 좋은 강의인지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저의 교재가 그리고 제가 하는 강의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어떤 수강 효과를 받아가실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학습 단계입니다. 지금 이 강의를 클릭하신 분들은 나의 가벼운 독일어 A2를 막 들으시려고 하시거나 듣고 계시거나 다 들으신 분들이 계셨죠? 저희 지금 가벼운 독일어 회화 패턴은요, 어려운 문법 강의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벼운 패턴을 이용한 그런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A2를 시작하시기 전이나 공부하시면서 아니면은 공부하신 후에 회화를 연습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일상 말하기 패턴부터 화법 조동사의 과거형까지가 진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수강 대상은요, 문법 수업이 아닌 진짜 입으로 한번 독일어를 연습하고 싶으신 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렵지 않고 정말로 쉬운 패턴으로 이루어진 그런 강의이기 때문에 조금은 가볍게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의 패턴을 활용해서 여러 개의 다른 말들을 만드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문장의 구사력을 up 시킬 수 있는 강의입니다. 강의는요, 매시간 하나의 패턴으로 해서 30개의 패턴을 배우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원어민의 음성이 들어있는 파일 30개로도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60개의 강의를 가지고 A2 단계를 공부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 교재 페이지고요. 이게 저희 강의 첫 시작 페이지입니다. 도서는요, 한 강의당 3페이지를 공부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게 제 모습도 나와 있네요. 저희 같이 공부하는 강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연습 문제를 통해서 실력을 다지실 수 있는 그런 페이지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수강 효과는요, 총 30개 패턴은 완전히 내 걸로 만들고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다른 문장들도 같이 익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으로는 120개의 문장을 챙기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강의 안에 대화문도 있거든요. 그 문장까지 합치면 200개가 넘는 그런 문장들을 한번 이야기해보고 들어보고 한번 써보고 이런 시간을 가지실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조금 더 A1보다는 복잡한 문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화법 조동사의 과거 시제까지. 나는 독일에 갈래가 아니고 나는 독일에 가려고 했었는데 이런 말까지 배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가벼운 독일어 회화 패턴의 오리엔테이션이었고요. 저는 그럼 강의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Tschüss!